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어 이제 미군과 소련군이 이제 한반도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들어와서 이제 미 군정, 그다음에 소련군 사령부를 통한 어떠한 통치가 시작됐다까지 이제 우리가 이제 함께 선생님과 이제 알아봤는데, 이제 팔십사 쪽 조선 건국 준비위원회의 조직부터 일단은 선생님이 또 진행을 해볼게요. 여러분이 이제 선생님과 이제 수업을 하면서 이제 기억했던 것들인데 기억을 하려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신국가건설에 관한 움직임 우리가 공부했었죠. 한국사에 쓰리봉이 있다고 했는데 원봉, 투봉, 세봉, 김두봉이 중심이 된 조선 독립동맹, 그 다음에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대한건국, 대한민국 건국강령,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국내에서 조직된 여운형이 중심이 돼서 만든 조선건국동맹, 이 세 개의 어떤 단체, 그 다음에 세 개의 어떤 건국 강령들을 우리가 공부를 했었죠. 그 중에 이제 조선건국동맹으로 우리가 좀 포커스를 맞춰 볼게요. 그래서 일제가 이제 패망할 것을 예견해서 사실 여운형이라는 사람이 중심이 돼서 국내에 이제 조선건국동맹을 이제 만들었어요. 어, 이 조선건국동맹을 이제 중심으로 이제 어, 여운형은 어, 이제 새로운 어떤 국가 건설을 위해서 이제 새로운 어떤 조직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고, 그래서 이 조선건국동맹을 이제 배경으로 이제 조선건국준비위원회를 이제 만들게 됩니다. 사실 여운형은 국내에서 활동했던 독립운동가들 중에서 가장 명망이 있었던 사람이고요. 심지어 이제 일본 도쿄로 이제 초빙을 받아서 도쿄에서 이제 조선 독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일본 사람들한테 어, 큰 박수를 받았던 이런 경력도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실 일본은 조선인 중에서 가장 명망이 있었던 이 여운형이라는 사람을 어, 철저히 이제 감시는 했지만 또 함부로 또 조선인들의 반발이 두렵기 때문에 함부로 이제 좀 이제 하기는 어려웠던 좀 사람이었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일본이 패망하기 전에, 항복하기 그 전날에 사실 여운형을 당시 일본의 총독이었던 이제 당시 총독부가 이제 이 여운형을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당시 일본의 총독이었던 엔도와 이제 여운형이 이제 몰래 만나거든요. 그러면서 여운형은 이제 일본이 이제 철수를 이제 하는 상황에서 어 그냥 일본이 막 자기들이 가지고 왔던 물자들을, 그다음에 공장들을 다 막 파괴하고 또 많은 산업 기반들, 많은 물자들을 어떻게 다 버리거나 파괴하고 가면은 우리가 이 다음에 어쩌면 우리 국가를 만들어 나가는데 큰 어쩌면 그 돈, 큰 어쩌면 좀 불편함을 겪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 일본이 패망하고 그 후에 어떤 신국가 건설이 필요했기 때문에 일본한테 너네들이 만들어 놓은 것들, 너네들이 쌓아놓은 것들 그대로 두고 가라. 대신에 너네들이 철수할 때 우리가 안전히 철수할 수 있도록 안전을 보장해 줄게 라고 이제 서로 어쩌면 약속을 받아냅니다. 그러면서 일본군의 어쩌면 안전을 보장해 주면서 대신에 우리가 필요한 일본이 만들어 놓고 간 시설들, 물자들, 그거를 고스란히 어떻게 우리가 이어받아서 새로운 국가 건설을 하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했었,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사실 어 이제 당시 어 조선 총독과 이제 담판을 지으러 이제 총독부에 갔었던 거죠. 그래서 광복 직후 조선 총독부에게 이제 치안권, 이제 경찰권을 이제 인수하고 인수받고 안재홍이라는 이제 우파 세력과 우파 이제 독립운동가거든요. 민족주의 독립운동가였던 안재홍과 함께 이제 좌파인 여운형이 이제 좌우익 모두가 참여한 조선 건국 준비회를 이제 조직해서 이제 운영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국에 이제 지부를 설치하고요. 그러면서 이제 치안대를 창설해서 일본이 빠지고 난 이 어쩌면 치안의 공백, 행정의 공백을 메꾸고 일본이 이제 그 자신들이 이제 만들어 놓은 시설들, 그다음에 자신들이 쌓아놓은 물자들을 다 파괴하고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걸 그대로 받아서 새로운 국가 건설에 이제 활용하려고 했었던 거죠. 그러면서 어쩌면 일본이 무너 조선 총독부가 이제 떠나간 상황에서 이런 무정부 상태를 이제 메우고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해서 조선을 안정적으로 어떻게 이제 만들어 나간 다음에 새로운 국가로 어떻게 나아가기 위해서 이제 이 조선건국준비위원회를 만들었던 거죠. 어, 이런 상황에서 사실 쌤이 계속 이야기를 하지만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한반도는 사실 사회주의 세력이 큰 인기를 끌었고요. 당시 사회주의 사상은 사실 한반도뿐만 아니라 자본주의가 엄청나게 발전하면서 제국주의라는 어떤 병폐, 그러면서 이제 많은 노동자들의 어떤 인권이 낮아진 상황에서 사실 이 그 자본주의의 병폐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으로 사회주의가 세계 곳곳에서 사실 인기가 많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반도에서도 역시 사회주의 세력이 강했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설명했었는데 가만히 놔두면 사회주의 국가가 우리가 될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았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조선공산당과 같은 좌익 세력이 점점 이제 건국준비위원회의 어떤 주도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어, 사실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전라도 지역에 이제 에도 건국준비위원회의 어떤 지부였던 인민위원회들이 있었어요. 그 인민위원회의 세력이 이제 강했던 곳이 이제 대표적으로 제주도, 그다음에 여수, 순천 이쪽이었거든요. 어, 우리 전라도 지역에서도 사실 이제 사회주의 세력들의 어떠한 힘이 강했었습니다. 어, 그러면서 어쨌든 이 좌익 세력들이 이제 점점 이제 건국준비위원회의 주도권을 장악하고 지방의 인민위원회에도 사실 이제 거의 이제 좌익 세력들이 많이 장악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우익 세력들이 이제 결국 건국준비위원회에서 탈퇴를 하고 조선국민당을 이제 만들게 됩니다.
어쨌든 그래서 결국 이제 좌익 세력들 중심으로 결국 이제 건국준비위원회는 이제 미군정이 이제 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빨리 정부 형태로 바꿔서 미군정의 인정을 받고자 나라를 선포하거든요. 이게 조선인민공화국입니다. 하지만 이 조선인민공화국을 당연히 미군정이 이제 인정하지 않았죠. 그러면서 결국 여운형은 조선인민공화국도 이제 점점 이제 너무 이제 좌파 쪽으로 이제 흘러가니까 여기서 이제 여운형은 사실 완전히 좌파가 아니라 조금 중도 좌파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나와서 조선인민당을 이제 만들게 됩니다. 다른 정치 세력들의 움직임을 볼까요? 송진우, 김성수와 같은 이제 우익 세력들이 만든 당이 한국민주당입니다. 어, 송진우는 이제 당시 민족주의 독립운동가 중에 상당히 이제 명망 있는 사람이었고요. 김성수는 엄청 유명한 친일파예요. 선생님이 계속 이야기하지만 그 지금의 고려대를 만든, 그쵸? 보성 전문학교를 인수해서 고려대로 이제 아주 발전시킨 사람이고요. 어, 대표적인 친일파고 친일민족, 친일 인명사전에 이제, 어, 이제 당당히 이제 이름이 등재된 사람입니다. 고창의 대지주로서 조선 최고의 부자 중에 한 명이었고요. 경성 방직을 운영했던 사람이고 총독부에게 많은 어떤 자금도 됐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어, 이러한 김성수를 중심으로 한 어떤 친일 세력들이 이제, 이제 어쩌면 민족주의 세력인 어쩌면 민족주의 독립운동가인 이제 송진우와 이제 연합을 하게 되는데요. 어찌 어찌 보면 어, 어쩌면 자신들이 어쩌면 정권의 어떤 정당성 내지 이제 정통성을 이제 좀 이제 만들기 위해서 송진우와 같은 이런 민족주의 운동가들과 연합을 하려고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이제 지지하는 선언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랑 또 힘을 합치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친일파들이 얼마나 기회주의적이고 얼마나 정치적인 이런 게 좀 이게 참 이게 좀 빠른지 여러분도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대한민국 임시정부 지지를 선언하면서 자신들의 어떤 입장, 자신의 정당성을 좀 내세우려고 합니다. 임시정부와 송진우와 같은 사람들을 이제 영입해서 뭔가 자신들의 어쩌면 그 도덕적인 것들을 이제 좀 이제 많이 감추려고 했죠. 어, 이승만은 미국에서 귀국한 다음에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독립촉성중앙협의회를 만듭니다. 사실 이승만이 어, 초반부터 이제 사실 이 김성수 세력과 이제 친일파 세력과 힘을 합친 건 아니에요. 이제 나중에 힘을 합치게 되는데, 이승만 같은 경우는 사실 정치적인 감각이 상당히 뛰어났던 사람이고 권력욕이 엄청나게 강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권력을 자신이 다 가져야 했던 이런 좀 보스 기질이 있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 중심으로 이제 독립촉성중앙협의회를 일단 만듭니다. 그 다음에 임시정부 요인들은 이게 참 이게 연합국에게 인정을 받지를 못해요. 그래서 연합국이 어쩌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또는 당시 어쩌면 국내의 어떤 많은 사람들이 돌아오라고 뭔가 이제 그 그러한 어떤 수송기나 아니면 어떤 교통편을 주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그냥 개인 자격으로, 임시정부라는 어떤 단체 자격으로 이제 미군정에 의해서 또는 연합국에 의해서 국내로 온 게 아니라 개인 자격으로 결국 이제 자기 돈으로 이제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 이제 어떠한 그 선생님이 알기로는 어떤 수송기 같은 거로 이제 짐짝처럼 이제 그, 그야말로 짐짝처럼 실려와서 그 국내 어딘가에 아무도 어딘가에 잘 모르는 곳에 딱 이제 어 들어온 다음에 또 이제 어떠한 그 수송 트럭 같은 거 이제 타고 가서 그냥 털털털털털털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제 그냥 서울로 이제 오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개인 자격으로 귀국한 김구와 같은 임시정부 요인들이 한국 독립당을 이제 만들고요. 당시 사회주의 세력들, 조선 국내에서 활동했었던 어, 사회주의 세력들, 이 삼십 년대, 사십 년대 사회주의 활동을 지하에서 하면서 독립운동까지 했던 이 사회주의 세력들은 이제 더 통합, 박헌영을 중심으로 이제 통합해서 조선공산당을 만들고 이게 남조선 노동당으로 이제 개편되게 됩니다. 음, 이렇게 이제 정치 세력들이 이제 움직였던 상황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에 이제 미국과 소련이 이제 진주한 이 한국의 어쩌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스크바에서 미국, 영국, 소련 삼국의 외무장관들이 모여서 회의를 개최합니다. 이게 모스크바 삼국 외무장관이라서 외상회의예요. 그래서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에서 우리가 이제 잘 아는 게 뭐죠? 신탁통치가 이제 결정이 됐어요. 볼까요? 근데 사실 우리에게, 우리에게 이제 유명한 건 신탁통치인데 더 중요한 문제는 사실 임시민주정부 수립이 가장 중요한 화두였습니다. 그래서 임시민주정부 수립을 위해서 신탁통치를 하자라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신탁통치만 이제 부각이 됐었던 거죠. 한번 볼게요. 그래서 임시민주정부를 이제 수립해야 되는데 이 강대국들이 봤을 때는 조선이 아직 민주주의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때요? 미소 공동위원회를 설치해서 최대 오 년 동안 신탁통치를 실시해서 어떻게 민주주의의 어쩌면 풀뿌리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 환경을 조성해 놓고 하나의 어떤 통합된 정부를 만들자라는 게 이제 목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어쩌면 왕 중심의 어떤 왕이 통치하는 이런 정치만 경험해 왔기 때문에 민주주의 정치를 너무 빠르게 실시하면 이게 다시 독재로 갈 수 있다라는 좀 이제 그런 좀 이제 우려 이런 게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최대 오 년간 신탁 통치를 이제 실시를 해야 된다고 이제 어쨌든 결정을 내렸고요. 사실 이게 우리한테는 지금 봤을 땐 굴욕적이지만 사실 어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는 상당히 이제 되게 그 기간이 짧아요. 어떤 나라들은 삼십 년을 결정하고 어떤 나라들은 이십 년을 결정하는데 사실 한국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상당히 짧은 편이거든요.
그만큼 우리 민족의 역량을 이 사람들이 높게 평가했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어쨌든 하지만 이게 말을 어떻게 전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사람들이 느끼는 게 달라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국내에 이제 어떻게 보도가 되냐면 임시민주정부는 이제 잘 보도가 되지 않고 신탁통치 실시만 이제 어떻게 부각이 돼요. 그러니까 약간 지금의 그런 뭔가 그 왜곡된 기사처럼 우리가 속된 말로 기레기라고 하죠. 이때도 이제 거의 역사를 바꾼 기레기인데 이 동아일보라는 어떤 신문에서 이걸 오보 기사를 내요. 그래서 민주정부를 이야기하지 않고 신탁통치 실시만 이제 부각됐고 이게 국내에 알려지니까 어때요? 당시 국내의 어떤 사람들, 이거 우리가 지금 광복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다시 또 오 년 동안 강대국의 지배를 받아야 되지 않냐? 이거 말이 되냐라고 하면서 이제 반대 여론이 어마어마하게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수반이었던 김구를 중심으로 한 이제 임시정부 세력은 신탁통치를 반대하고 미군정의 임시정부 즉시 승인을 요구하고요. 전 국민 총파업을 이제 지시합니다. 또 한국민주당, 조선국민당 등 우익 세력도 신탁통치 반대를 이제 선언해요. 근데 이제 조선공산당 같은 좌익 세력도 역시 처음에 신탁통치를 반대했지만 자세히 뜯어다 보니까 어때요? 모스크바 회의의 결정이 결국 민주적인 임시정부 수립에 있다고 보고 찬성으로 이제 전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게 감정이 격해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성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어때요? 이거를 이제 너 신탁통치 찬, 찬성해? 그럼 내 편. 너 신탁통치 반대해? 어, 그럼 내 편 아니야. 너 신탁통치 반대해? 어, 그럼 내 편. 어, 너 신탁통치 찬성해? 그럼 찬성해? 그럼 내 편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좌우로 크게 나눠지는, 감정적으로 나눠지는 계기가 바로 이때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스크바 회의를 결정하는, 결정, 회의 결정을 지지하는 세력은 찬탁, 신탁통치를 반대하는 세력 반탁, 이렇게 나눠주고, 이렇게 이분법적인 어떤 구조, 사회 구조, 또 이분법적으로 생각하게 만드는 사회 풍토가 이때부터 생겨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남한의 우익 세력은 신탁통치 주창자는 소련이라고 사실 비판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반탁 운동에서 소련 반대, 반소, 그 다음에 공산주의, 사회주의 반대, 반공 운동을 이제 이걸 전환시키게 되는, 되고요. 사실 미군정은 그 한반도 안에서 사회주의 세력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이 사회주의 세력의 힘을 약화시키고 소련에 대해서 반대 여론을 조성해야 했고, 그러면서 사실 우파 세력에 지금 어떤 애들이 좀 흘러들어갔죠? 친일파 애들이 흘러들어갔죠. 그러면서 이제 우파, 친일파 세력을 포함한, 친일파 세력을 이렇게 포함한 우파 세력이 어 약간 그런 정통성에서도 좀 약하고 세력도 약했는데, 이 어떤 사건을 기점으로 삼아서 어 반소 여론을 조성하고 반탁 운동을 조성해서 우익 세력의 어쩌면 정치적 지위를 강화하고자 이 반탁 운동을 지지했습니다.
또 북한의 소련군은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 결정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집단 숙청, 특히 이제 민족주의 세력인데 집단 숙청을 이제 지시했고요. 그러면서 또 북한의 좌익 세력은 모스크바 삼국 회상 회의의 결정을 지지하는 정당 사회단체로만 임시정부를 수립할 것을 이제 요구하면서 이제 북한에서도 역시 어떻게 해요? 그 어쩌면 그 자신의 어쩌면 자신들의 어쩌면 그 뜻에 맞는 세력들만 가지고 이제 그 정치를 이끌어 나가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찬탁이니 반탁이니 보다 찬탁이 중요하고 반탁이 중요한 거 이것보다는 무조건 찬탁이 옳다, 무조건 반탁이 옳다, 이렇게 정치를 끌고 가려는 이 행태가 결국 어때요? 남북 분단이라는 이런 비극을 맞이하게 되었다고 할 수가 있고요. 사실 미국이 신탁통치를 이제 먼저 이야기를 꺼냈고요. 소련도 사실 이제 신탁통치에 대해서 그렇게 부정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미국이 신탁통치를 어느 나라한테나 사실 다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듯이 우리 민족이 어쩌면 그런 역량을 이제 강대국들이 높게 평가해서 다른 나라들과는 조금 더 아니 많이 조금 기간도 이제 낮춰서 이제 진행을 했고, 더 큰 목적은 이 신탁통치 기간을 거치면서 안정적으로 이제 민주정부 수립에 미소 공동위원회를 통해서 민주정부 수립이라는 어쩌면 큰 어쩌면 그 어쩌면 큰 어떤 구상을 했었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흘러 감정적으로 이제 이렇게 흘러가 버렸던 거죠. 참 아쉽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통일 정부 이렇게 이제 흘러간 어쩌면 그 광복 후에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이제 수많은 어쩌면 이런 분열의 어떤 난관을 뚫고 어떻게 조-, 어떻게 이제 한반도의 통일 정부를 수립하려고 사람들이 이제 노력을 했는지 그 과정은 쌤이 다음 영상에서 좀 알려주도록 할게요.